네, 안녕하세요. 김지숙입니다. 제가 지금 얼굴이 되게 빨갛죠? 지금 샤워를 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저는 대부분 샤워할 때 스팀 샤워를 해요. 그럼 얼굴이 이렇게 빨개져서 나옵니다. 말하자면 혈액순환이 되는 거겠죠? 제가 뭐를 보여드리고 싶냐면, 오늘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말하자면 한국말로 다이아몬드 필링 있죠? 하는 거를 집에서 기기를 사서 제가 집에서 하는데, 지금 그걸 하려고 하는데 보여드리려고. 왜냐면 저는 그걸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기계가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요. 잠깐만요. 기계를 찾으러 갈게요. 잠시만요. 기계 일단 놓고서 기계 먼저 찾았어야 되는데, 제가 솔직히 제가 직업적인 유튜버는 아니니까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오케이. 자, 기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거꾸로 들었다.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지금 안경을 안 써서 말하자면 눈에 뵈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해를 좀 해주세요. 이제 제가 지금 이거를 열고 하려고요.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청소가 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요. 전 이거를 처음에는 열심히 할 땐 일주일에 2번씩 하다가 이제는 요즘에는 이제 애들 학교 가기 시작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 하기도 솔직히 빠듯하거든요. 가끔은 안 해요. 근데 오늘은 정말 해야 될 것 같아서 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시작이 되고요. 전 오토를 누를 거고, 오토를 누르면 이제 해야 되는 부위가 이제 그림으로 나오면서 이제 저는 그 부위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거 잘 신경 안 쓰고 약간 눈 주위만 그거대로 하고 나머지는 그냥 제 멋대로 합니다. 워낙에 성격이 제 멋대로라 이것도 제 멋대로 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게 필터거든요. 이거를 하나 잠깐만요. 열어서 come on, yes. 열어서 하나 이제 꺼내서 여기다 넣어야 하고요. 이게 들어가요. 이렇게 짠짠짠짠 짠짠 하려니까 또 안 되네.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여기다가 이 다이아몬드 팁, 아무튼 거기선 그렇게 말을 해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꼈죠. 여기 제가 시작할게요. 왜냐면 비디오를 그렇게 길게 찍을 마음이 없기 때문에. 자, 이제 버튼을 누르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대주시면 되거든요. 아, 안경이 안 보여서 힘들어요. 그리고 확대경으로 대부분 보고 하는데 지금 확대경을 안 보고 하려니까 쉽진 않네요. 왜냐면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이거 이 소리, 이 약한 소리는 눈 주위예요. 그럼 눈 주위를 이렇게 잡아당기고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셔야 되거든요. 피부를. 그리고 이걸 한 곳에 너무 머물러 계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한 곳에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그럼 이 소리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요. 그 다음에 볼 쪽으로 이렇게. 이 카메라로 보니까 잘 안 보여서 자꾸 거울을 보게 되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특별히 안 당겨도 되더라고요. 이런 볼 같은 데는 그냥 해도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설명서 나오면 피부를 이렇게 당기고 하라고 나와 있어요. 가끔 솔직히 안 당기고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청소를 합니다. 보여드리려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코로 넘어갔거든요. 보면 그럼 코 옆 주변도 이렇게. 솔직히 하라는 방향이 있는데 전 제 멋대로 해요. 그냥 워낙에 성격 제 멋대로라 <laughs> 뭐든지 제 멋대로 합니다. 그 하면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빨개져요. 진짜로 다 보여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코 주변에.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거든요. 인중이랑. 이렇게. 근데 하다 보면 이게 팔이, 손가락이 되게 아파요. 그럼 저는 이렇게 잡고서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원래 이건 이런 식이다. 근데 아시다시피 전 제멋대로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목이에요, 솔직히. 근데 저는 목은 안 하고 목 할 때 다 못하니 얼굴을 합니다. 저는 목까지 안 가던데 그렇게 빨리 할 수가 있나? 저는 안 되더라고요. 저는 까먹은 데도 하고 솔직히 한 곳에 좀 여러 군데 지나가기도 해요. 저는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마 피부마다 다를 거예요. 저는 피부가 두꺼워서 그래도 상관없는 피부인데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그러면 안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솔직히. 아까 여기도 안 했죠. 왜냐 여기 그리고 전 코 주변을 열심히 잘합니다. 모공이 잘 막히는 데가 이런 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데를 좀 깔끔하게 잘 해주는 편이에요. 전 이런 데가 그 좁쌀 여드름이 잘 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오돌토돌 나오는 게 만져지시지 않나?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를 보고 해야 되는데 자꾸 거울을 보게 돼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코를 저는 집중적으로 좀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왜냐면 코에 피지가 많으니까 이걸 다 뽑아주는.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 얼굴을 잘 알잖아요. 가장 각질이 심하고 이런 데를 집중적으로 하는 거죠. 화장하다 보면 들뜨는데 보이잖아요. 각질 있어서. 그러면 그런데 집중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끝! 끝났죠? 잠깐만요. 제가 일단은 안경을 가져와야 돼서 안경을 안 갖고 왔어요. 안경이 안 보이면 아무것도, 안경을 안 쓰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아시죠? 안경을 좀 갖고 오고 보여드릴게요. 짠. 자, 이제 좀 제대로 보이네요. <laughs> 자, 다 있죠? 근데 보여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지저분한 게 막 보이세요? 이거 이렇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 벌써 여기에도 있죠? 근데 이거를 빼잖아요? 그러면 우와! 떨어졌다! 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떨어졌다.
이게 보이시면 이렇게 지저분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게 떨어지면서 이 바닥이란다. 제 vanity에 다 떨어졌거든요. 이렇게 지저분하게 보이시죠? 이게 다 피부에서 나오는 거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게 떨어졌는데, 우! 절 가라. 보세요. 이게 보이시나? 보이시나요? 이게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아무튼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이게 엄청 지저분한 게 다 나와요. 저는 이거 한번 하고 나서 헉, 이렇게 피부가 지저분하단 말이야 이러면서 이 속에도 잔뜩 나오거든요. 카메라로 안 보여서 속에도 잔뜩 나와요. 보시면 이게 털면 이거를 이렇게 브러쉬가 내장이 돼 있는데 이걸로 이렇게 털면 장난 아니게 막 떨어지거든요. 보이시나? 이게 보이시죠? 이 피부에서 떨어진 그 각질 같은 거예요. 말하자면 이렇게 하니까 보인다. 으, 더러워. 이 피부에서 떨어지는 각질이거든요. 이렇게. 예. 또 이제 여기도 이렇게 하면 보이세요? 이만큼. <coughs> 정말 이거 하고 나면 피부가 맨질맨질해져요. <coughs> 아무튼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왜냐면 저는 이걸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게 어디 제품이냐면 이게 트로피 스킨에서 나온 거예요. 트로피 스킨에서 디스커버, 트로피 스킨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거 팁을 닦아야 되거든요. 저는 항상 하고 나서 이렇게 알코올로 닦습니다. 닦고 한번 닦고 지저분하잖아요, 그쵸? 여기 다이아몬드 팁도 닦고 <coughs> 그 속에도 닦아요. 얼마나 지저분하겠어요. 이렇게 속에도 닦고 그리고 이제 집어넣고 충전을 다시 시키거든요. 저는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돌려서 돌립니다. 돌려서 충전은 좀 이따 시킬 테니까 일단 놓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루 날 잡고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상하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 우리 남편은 아이들하고 게임을 하고 지금 우리 아들이 피아노를 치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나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고 나서 이제 뒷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지금 피부가 엄청 따갑죠. 하고 나면 피부 자극이 확 와요. 저는 원래 그런 게 별로 없는데도 제가 자극이 오면 아마 피부가 되게 예민하시거나 얇으신 분들은 자극이 많이 올 것 같아요. 그거 참고하셔야 될 거고요. 저는 이렇게 믹순 병풀 토너 진짜 엄청 잔뜩 묻혀서 닦아줘요. 한번 정리를 해주는 거죠. 어? 그러면 확 따가워요, 피부가. 제 피부가 따가우면 정말 진짜 예민하신 분들은 정말 엄청 따가우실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근데 이거를 하면 확실히 피부가 좋아져요. 저는 이거 진짜 효과 많이 봤거든요. 저는 워낙에 모공이 많고 이런 피부라 그런지 되게 지성이라 각질 제거를 좀 잘 해줘야 되는데 전 이거 보세요. 이게 이렇게 노랗게 나와요. 이게 이거 안 하고 닦으면 이렇게 노랗게 안 나와요. 근데 이게 피부 속에 있던 게 싹 다 나온 거예요. 이 보이시나? 이렇게 더러운 게 싹 다 닦여 나오더라고요. 이게 메이크업 잔여물 같은 거 모공에 쌓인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항상 보면 노랗게 나와요. 지저분하죠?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안 나와요. 이거 하고 나서 해야지 나오지. 제가 해보니까 피부가 그러면 다음날 화장하시면 화장 되게 잘 받으시고요. 아무튼 저는 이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항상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병풀, 이거는 에센스죠. 에센스 저는 이렇게 해서 얼굴에 잔뜩 바릅니다. 그리고 이거 한 달은 저 레티놀 안 발라요. 레티놀 안 바르고 그 뭐지? 비타민 C랑 그 다음에 펩타이드 위주로 얼굴에 잔뜩 올리죠. 그리고 저 잘 쓰는 저 galvanic 저걸로 싹 흡수를 시켜줘요. 그리고 제가 또 매일 하는 저 red light treatment 있잖아요. 그 레드 라이트로 하는 거 하고 잡니다. 저는 솔직히 이렇게 얼굴에 신경 써서 제가 하기 시작하면서 저는 얼굴이 굉장히 많이 나아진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전 진짜 피부가 안 좋은 사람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그리고 이게 차지가 핸드폰 차지하는 식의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직구를 하셔서 써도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거라 제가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비타민C를 하지 말고 그냥 copper 이것만 바를까?
그래야 되겠어요. 오늘은 이거 copper 펩타이드 제가 항상 이용하죠. 요새는 전 이거 아침에만 발라요. 저녁에는 레티놀을 바르고. 근데 오늘은 지금은 레티놀을 못 바르니까 이거를 얼굴에 잔뜩. 근데 저는 이런 거 되게 <laughs> 진짜 아줌마죠. <laughs> 아줌마처럼 발라서 뭐 어떤 분들은 막 얼굴에 대고 막 이렇게 바르시는, 저는 그렇게 못해요. 성격상. 저는 이렇게 대신 많이 발라요. 지금 세 번째 바르는 거죠. 전 모든 스킨케어 제품 아끼지 않습니다. 아끼면 똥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뭐든 아끼면 똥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지금 만지니까 벌게졌어요. 이게 지금 굉장히 센시티브해졌거든요, 피부가. 이렇게 세 겹 이거 해주고, 왜냐면 이게 copper 펩타이드는 또 약간 자극돼요. 그래서 이거랑 레티놀이랑 섞으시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다 어떤 펩타이드를 바를까? 이거 엘레펀트. 이거는 저는 다시는 안 산다고 말씀드렸죠. 왜냐면 제 피부에는, 그리고 이게 약간, 예, 이게 건성이신 분들은 맞을 텐데 이게 좀 뭐라 그럴까, 꼭 바셀린 같이 그래요. 이렇게. 예, 그런데 저는 이게 이렇게 바셀린 같이 막 흘러내리지도 않고 엄청 꾸덕한 제형. 저는 이런 제형이 답답해서, 그리고 워낙에 피부가 지성이라 지금은 좀 그래 나이를 먹어서 옛날보다 나은데 그래도 지성이라 이거 저는 너무 답답한 제형이라 그리고 이 흡수 잘 안 돼요, 잘. 그래서 갈바닉으로 항상 해줘야 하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 건성이신 분들은 좋아하실 것도 같아요. 그래서 뭐 저는 안 사지만 건성이신 분들은 좋아할 것도 같습니다. 근데 느낌이 되게 바르면 답답한 스타일이에요. 답답하게 느껴져요. 저는 아무튼. 그런데 그냥 왜냐면 저는 이제 또 아줌마 근성이 있어서 그래도 아까우니까 다 바르거든요. 그리고 이게 목에도 좀 바를까? 그리고 이거를 바르고, 아니 이거 필링을 하고 스킨케어를 바르면 얼굴에 쫙쫙 다 먹어요. 다 청소를 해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계속 바르면 계속 먹어요, 얼굴이. 그러면 저는 그냥 계속 발라주거든요. 왜냐면 흡수가 싹 돼요. 이거 원래 갈바닉 해야 이 크림은 전 흡수가 되는데 오늘은 그냥 싹 없이 흡수가 됐죠. 그러면 전 또 다른 것도 바릅니다. 근데 아무튼 여기다 뭐를 또 바를까? 아, 여기다 이거 비플레인, 전 이거 좋아하거든요. 이거 또 병풀 추출물 뭐 그런 거죠. 시카 진정 재생. 이거 할 땐 엄청 많이 그냥 쓱 올려요. 얼굴에다가. 살짝. 아, 시원해라. 얘 쿨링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고 나서는 이런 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은 아직 밤은 아니라 전 이러고 있다가 나중에 아마 잘 때 또 바르고 잘 거예요. 저도 이제 아줌마가 되고 나니까 이 얼굴이 약간 건조한 느낌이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건조하신 분들처럼은 아니겠지만 정말 왜 젊어서부터 건조하신 분들은 제가 생각해보니까 정말 건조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건조하긴 안 되고, 그렇게까지 건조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은 건조해지는 것 같거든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왜냐면 제 생각에 남편이나 아이들이 지금 곧 들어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이아몬드 필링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잠깐 짬이 나서 찍은 거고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세요. 저거 세일도 잘해요. 그래서 저도 저거 세일을 한 가격으로 산 거라 한 300불 좀 넘게 줬나? 그랬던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런 거 어디 샵이나 이런 데 가서 하면 한 번 받으면 그냥 저 가격 나오지 않나요? 저는 안 해봐서 솔직히 모르지만. 저는 그래서 집에서 관리를 하는 사람이라 저런 기기가 많거든요. 실큰도 샀어요, 솔직히. 근데 그건 아직 박스채로 지금 저 옷장에 쟁여놨거든요. 왜냐면 아직 뜯기가 여유가 없네요, 이상하게. 그래서 나중에 언박싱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오늘은 전 이만하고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전 이만 총총하겠습니다.